네, 안녕하십니까, 엄인웅입니다. 오늘 제10강에서는 지난 제9강의 take-home message 중 GBR과 Socket Preservation의 차이점을 membrane과 뼈 이식재 사용 등의 술자 중심의 수술적인 관점보다 발치 후 치조골의 상태와 뼈 이식재가 치유되는 환자 중심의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술식의 사전적인 정의는 Socket Preservation은 발치 직후 뼈 이식과 membrane을 사용하여 발치 당시 잔존 buccal wall의 흡수를 막아 발치 시 존재하는 치조골의 볼륨을 최대로 유지하기 위한 방어적인 술식이고, GBR은 ridge augmentation과 bone regeneration procedure 두 가지가 있는데, ridge augmentation은 뼈이식과 membrane을 사용하여 발치 당시 이미 상당한 흡수가 진행된 buccal wall로 인해 감소가 예상되는 치조골 볼륨 위로 새로운 뼈를 형성하려는 술식이고, bone regeneration procedure는 통상 발치 3개월 이후에 뼈이식과 membrane을 사용하여 치유 과정이 끝난 감소된 치조골 볼륨 위로 새롭게 뼈의 볼륨을 증강시키는 술식입니다. 따라서 Socket Preservation과 GBR 술식의 차이는 skeletal envelope를 경계로 뼈 이식을 안쪽에 하면 socket preservation, 밖에 하면 GBR이 되는데, 이 그림에서 skeletal envelope는 발치 후 치유 과정이 종료되어 형성하는 cortical bone 또는 corticocancellous bone complex를 말합니다. 좌측의 감소된 치조골 볼륨과 위축된 cortical bone이 치조골의 기존의 skeletal envelope이고, 중앙의 membrane을 사용하여 기존 cortical bone 바깥쪽에 뼈 이식을 하게 되면 우측과 같이 새로운 cortical bone, 즉 skeletal envelope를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각 술식을 cortical bone, skeletal envelope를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Socket preservation은 좌측 그림의 발치 후 예상되는 buccal wall의 흡수로 cortical bone이 이 붉은 선에서 형성되면 치조골 볼륨의 감소가 불가피하므로 이를 막고자 하는 술식으로 우측의 잔존 buccal wall의 안쪽 공간의 뼈 이식을 시행하고 skeletal envelope를 최대한 보존, 유지하여 임플란트 식립이 가능하게 하는 방어적 술식입니다. 이 socket preservation에 해당 증례는 제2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GBR 술식 중 ridge augmentation은 발치 당시 상당히 진전된 buccal wall의 흡수로 예상되는 cortical bone, skeletal envelope는 상당히 후퇴하여 전체 치조골 볼륨에 손실이 예상되는 경우에 우측 CBCT에서 향후 예상되는 skeletal envelope인 cortical bone이 생성 중이고 여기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면 이렇게 새로운 뼈의 볼륨 증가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즉, 발치와에서 생성 중인 cortical bone의 범위를 넘어서서 새로운 뼈를 형성해야 하므로 이를 beyond skeletal envelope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예시는 제1강의 증례이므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GBR 술식 중 bone regeneration procedure는 발치 후 3개월 이상 치유가 진행되어 skeletal envelope이 거의 완성된 경우로 이 부위가 되겠죠. 여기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면 역시 새로운 뼈를 필요로 하는데 이 새로운 뼈는 완성된 cortical bone 경계를 넘어서 위치하므로 beyond skeletal envelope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증례는 제9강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cortical bone, 즉 skeletal envelope를 기준으로 본 술식들을 정리하면 첫째, socket preservation은 발치 후 기존 skeletal envelope 안에 뼈이식하여 예상되는 치조골 볼륨의 감소를 최대한 줄이려는 방어적 술식으로 발치 후 약 4주 이내에 시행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두 번째 GBR 중 ridge augmentation은 발치 후 생성 중인 skeletal envelope, cortical bone의 경계를 넘어 뼈를 생성하고자 하는 술식으로 주로 4 내지 8주에 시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GBR 중 bone regeneration procedure는 발치 후 이미 형성된 skeletal envelope 너머로 새로운 뼈를 생성하는 술식이 되겠으며 발치 후 12주 이후에 시행하는 술식입니다. GBR의 이 두 가지 술식은 방법은 동일하나 시기에 따라 치조골이 치유 중인 경우와 치유 완료 후인 경우로 나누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 따라 치유되는 과정이 다르고 치유 과정이 다르므로 사용되는 이식재의 선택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각 술식의 치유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의 socket preservation은 buccal wall의 높이와 두께에 따라 다르겠지만 blood clot을 담을 수 있는 buccal wall 안쪽의 뼈를 이식하므로 치유 과정은 일반 발치와 치유와 거의 동일하며 선택할 수 있는 이식재의 폭도 비교적 넓습니다. 물론 이식재마다 생성하는 뼈의 quality는 각각 달라 임플란트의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겠으나 오늘의 주 논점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다른 강의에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중앙은 GBR 술식 중 ridge augmentation으로 좌측 socket preservation과 달리 현재 치조골 defect 내에 blood clot이 cortical bone을 형성 중인 단계이고 이미 생성된 woven bone과 골수의 blood가 생성될 cortical bone 밖으로 움직일 여력이 있으므로 생성이 예상되는 cortical bone skeletal envelope 밖에서 이식재와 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 이식재는 membrane의 보호하에 뼈를 형성해야 하므로 buccal wall의 보호 아래 치유되는 socket preservation의 치유 과정과 전혀 다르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식재는 치조골과 접촉 부위에서는 골 유도능이 강한 이식재를 우선 선택하고 증강될 볼륨의 최외방 쪽, 즉 blood clot으로부터 멀어질수록 골 전도능을 지닌 볼륨 유지가 가능한 이식재를 선택하는 것이 최선으로 생각합니다. 우측은 GBR 술식 중 bone regeneration procedure로 이미 cortical bone이 형성, skeletal envelope이 완성되었으므로 cortical bone 내의 골수 혈액이 새로운 이식재와 접촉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cortical bone 내의 혈액이 경계를 넘어갈 수 있도록 decortication 또는 perforation 술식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cortical bone 위에 뼈 이식을 하는 경우의 치유 과정을 cortex to cortex healing이라고 하는데, 앞선 두 술식과 비교해 치유 속도가 매우 느리며 유효성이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대부분의 문헌에서는 통상적인 powder membrane을 사용하는 GBR보다는 block onlay graft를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술식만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통상적 GBR은 membrane과 이식재를 사용하여 기존의 노란 envelope를 검은 선의 새로운 skeletal envelope로 bone regeneration 한다고 소개하고 있지만 실제 임상 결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GBR 후 skeletal envelope는 붉은 점선에서 붉은 실선으로 나아가지만 실제 2번과 3번 지역은 뼈가 아닌 연조직으로 차게 됩니다. 그 이유는 decortication을 하여도 골수 내 blood가 여기까지밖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blood가 도달하지 못하는 거리가 먼 2번과 3번 지역은 연조직으로 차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GBR 후 임플란트 식립 위치와 예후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살펴본 socket preservation과 GBR의 차이점으로 얻을 수 있는 우리의 임상적인 결론은 첫째, 발치 후 즉시 또는 4주 이내에 socket preservation을 선택하는 것이 최선이고, 다음으로 4 내지 8주경에 GBR의 socket augmentation 술식을, 불가피한 경우에 발치 12주 이후의 bone regeneration procedure를 선택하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 11강에서는 오늘 소개한 socket preservation, ridge augmentation, bone regeneration procedure 이 세 가지 술식에 대한 이식재 선택과 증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민웅이었습니다.